안녕하세요. 책 읽는 남자 리딩맨 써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다비드 르 브르통의 걷기 예찬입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걷기는 자신을 세계로 열어놓는 것이다. 발로, 다리로, 몸으로 걸으면서 인간은 자신의 실존에 대한 행복한 감정을 되찾는다. 발로 걸어가는 인간은 모든 감각기관의 모공을 활짝 열어주는 능동적 형식의 명상으로 빠져든다. 그 명상에서 돌아올 때면 가끔 사람이 달라져서 당장의 삶을 지배하는 다급한 일에 매달리기보다는 시간을 그윽하게 즐기는 경향을 보인다. 걷는다는 것은 잠시 동안 혹은 오랫동안 자신의 몸으로 사는 것이다. 숲이나 길 혹은 오솔길에 몸을 맡기고 걷는다고 해서 무질서한 세상이 지어주는 늘어만 가는 의무들을 면제받지는 못하지만 그 덕분에 숨을 가다듬고 전신의 감각들을 예리하게 갈아 호기심을 새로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걷기는 세계를 느끼는 관능애로의 초대다. 걷는다는 것은 세계를 온전하게 경험한다는 것이다. 이때 경험의 주도권은 인간에게 돌아온다. 기차나 자동차는 육체의 수동성과 세계를 멀리하는 길만 가르쳐주지만 그것과 달리 걷기는 눈의 활동만을 부추기는 데 그치지 않는다. 우리는 목적 없이 그냥 걷는다. 지나가는 시간을 음미하고 존재를 애돌아가서 길의 종착점에 더 확실하게 이르기 위하여 걷는다. 전에 알지 못했던 장소들과 얼굴들을 발견하고 몸을 통해서 무궁무진한 감각과 관능의 세계에 대한 지식을 확대하기 위해서 걷는다. 걷기는 시간과 공간을 새로운 환희로 바꿔놓는 고즈넉한 방법이다. 그것은 오직 순간의 떨림 속에만 있는 내면의 광명에 닿음으로써 잠정적으로 자신의 전 재산을 포기하는 행위다.
걷기는 어떤 정신상태, 세계 앞에서의 행복한 겸손, 현대의 기술과 이동수단들에 대한 무관심, 사물에 대한 상대성의 감각을 전제로 한다. 그것은 근본적인 것에 대한 관심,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즐기는 센스를 새롭게 해준다. 걷는다는 것은 지극히 본질적인 일에만 이 세계를 사용한다는 것을 뜻한다. 가지고 가는 짐은 얼마 안 되는 옷가지, 방향을 가늠하는 도구 등 가장 기초적인 것으로 제한해야 한다. 그 이상의 군더더기는 괴로움과 땀과 짜증을 가져올 뿐이다. 걷는 것은 헐벗음의 훈련이다. 걷기는 인간을 세계와 정대면하게 만든다. 소로우는 산책이란 말의 어원을 근거로 걷는 기술은 상징적으로 성스러운 땅에 도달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으며 길의 자력에 발을 맡기는 것이라 한다. 이는 마치 강물이 구불구불 흘러가긴 하지만 그렇게 흐르는 동안 줄곧 고집스럽게 바다로 가는 가장 짧은 지름길을 찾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걷기는 시선을 그 본래의 조건에서 해방시켜 공간 속에서뿐만 아니라 인간의 내면 속으로 난 길을 찾아가게 한다. 걷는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모든 것과 다 손잡을 수 있는 마음으로 세상의 구불구불한 길을 그리고 자기 자신의 내면의 길을 더듬어 간다. 지구는 둥글다. 그러므로 그 지구를 태연한 마음으로 한 바퀴 돌고 나면 우리는 어느 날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하여 또 다른 여행의 준비를 할 것이다. 그토록 많은 길들, 마을들, 도시들, 산과 숲들, 바다와 사막들이 있는 한 그곳에 이르고 그곳을 느끼고 그곳에 도달한 기쁨 속에서 우리의 기억을 껴안기 위한 그토록 많은 코스들이 또한 열려 있는 것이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걷기예찬, 다비드 르브르통의 내용 어땠습니까? 가끔 사람은 나는 어디서 왔는지, 또 나는 어디로 가는지, 나는 누구인지 궁금해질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자신과의 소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걷는다는 것은 침묵을 횡단하는 것이죠. 걷는 사람은 시끄러운 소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세상 밖으로 외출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걷는 사람은 늘 끊임없이 근원적인 물음에 직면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무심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오직 내 호흡과 내 두 발에만 온 정신을 집중하여 잠시 동네 한 바퀴라도 걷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딩맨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